안녕하세요. 쭈니주말 유준이에요. 오늘은 리가데 솔레아스 경기장 갈 거예요.
맨날 소리 해주면 그거 아빠 왜 해?
오. 서준이는 어디 갈 거야?
우리?
응, 우리 형 축구하는 거 보러 갈까?
아니, 난 안 갈 거야.
응, 그래? 알았어. 자, 도착했습니다. 어때요, 기분이?
좋아요.
좋아요? 긴장한 것 같은데? 응? 긴장돼? 저기 와, 친구들 하고 있잖아. 그지? 응?
가서
잘할 수 있지? 응.
어.
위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심판석 위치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가운데 보시면 심판석은 경기장과 풋살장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.
아, 그래.
경주 청암동
5분 후에, 5분.
잘했어?
A팀 대 수원
어땠어?
5분 후에 한 다음에 좀 물도 먹고 하자.
경주면 내주면 광주 청암동 B팀 대 부천
재밌었어, 유준아?
할머니, 할아버지도 엄청 응원하고 계시잖아.
신신동 B팀입니다. 각 경기에 해당되는
잘했어. 아빠 하이파이브.
목말라? 엄마 물 갖고.
팀들은 경기를 바라겠습니다. 바라겠습니다. 서남 불당점 1, 2학년 지구장으로 신속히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고생했어? 마지막에 못 치게 쳤지, 그지?
이제 아까 공 잘 차더라, 마지막에.
그러니까.
그지? 아, 좀만 더 힘내. 이것만 끝나면 조금 쉴 수 있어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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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1구장 연합팀 두팀 대 안산 소년대,
잘했어? 어, 어땠어?
힘들어.
2구장 시흥 목란전대
힘들었어?
우리 몇 분 쉬어?
수원 강진전입니다.
우리 이제 30분 쉴 거야.
자, 이번엔 5대입니다. 2구장 연합팀 대 신사강진전,
저번엔 30분 쉬고 하고 30분 쉬고 하고.
그래, 이번에는 쉬는 시간이 하나도 없었다, 그지?
이번엔 1대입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너 하고 싶은 거 해. 그래. 자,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
잘했어, 가자.
자, 가자.
어땠어? 재밌었어?
아,
골키퍼 유준이 한 골도 안 먹었네? 어? 한 골 막았잖아, 그지? 너무 잘했어. 유준아, 어땠어?
좋았어.
좋았어?
아, 응.
골키퍼도 재밌었어? 어.
안녕, 구독과 좋아요 눌러요. 안녕.